한국알콜 급등 나왔죠, 그죠? 급등 나와가지고 이제 에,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더 방송해드리면 이래요. 한국알콜 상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오늘 에, 여기 만원의 절반, 나머지 상한가의 절반 이렇게 딱 어, 매도했습니다. 어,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한테 내가 했죠. 큰 손은 숨어 있다 그랬죠. 큰 손은 여러분 이렇게 주가를 누를 때 걱정하지 마라 그랬죠. 큰 손은 이렇게 숨어 있다. 한순간 땡길 거니 자동 매도 주문해놔라. 만원의 절반, 상한가의 전량 매도. 그럼 오늘 상한가 만 천백오십 원의 전량. 그러면 이게 여러분 봐봐요. 어, 개인들 겁먹고 있을 때 추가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때 삼십 일 날. 이렇게 음봉 나오는 날. 개인들은 겁먹고 이 매수 못 한단 말이에요. 이때 매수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봐봐요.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매매하면서 개인들, 개인들이 뭐 어떻다 저떻다 할 거 없단 말이에요. 개인들 신경 쓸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개인들은, 개인들은 음봉에서 쫄고 있지만 우리는 매수한단 말이에요. 봐봐요. 그죠? 백구십만 원. 바로 딱, 어, 수익을 땡겼단 말이에요. 오늘. 그러면 여러분들, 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이렇게 화일약품하고 한국알콜하고 이렇게, 에, 한국알콜, 화일약품 강매, 강보유해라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봐봐요. 이거. 한국알콜하고, 어, 화일약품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화일약품도 여기 봐봐요. 급등 나왔죠. 그죠? 이렇게. 그죠? 이 또 급등 나올, 거, 아, 이 급등 나올 건데, 그죠? 어, 급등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것도. 그죠? 그래서 지금 한국알콜 오늘, 에, 딱, 에, 요렇게, 에, 일월 딱 삼십 일, 이십팔 일부터 해가 삼십 일까지 해가 오늘 이십 일이니까 딱 그 이십 거래일, 이십 거래일 만에 우리, 에, 상한가 딱 먹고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거래일로 따지면요, 십육 거래일이네요. 십육 거래일 만에 우리, 예, 상한가 먹고, 어, 나온 겁니다. 보이죠? 그죠? 어. 우리 맛동사님, 내가 맛동산이라 걔가 잘못됐는데 뒷동사님. <laughs> 어, 어, 뒷동사님 두 배 먹었어요? 아, 예, 축하, 축하. 어, 에, 왜 그러냐? 저는 자동 매도를 해놨기 때문에 이 원칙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원칙 매매 만원에 절반 팔았단 말이에요. 일공공공공, 어, 절반 매도했다. 그래서, 어, 어, 요거밖에 못 먹었지만 실제로는 어디까지 갔어야 됩니까? 일일일오공에 먹었으면 더 많이 먹었겠죠. 그죠? 그런데 원칙 매매니까. 아, 오늘 상한가 가는 거 분명히 알지만 그래도 원칙 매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상한가, 어, 여기 만원에, 여기는 만원은 작은, 작은 거란 말이에요. 작은 자리에서 절반 매도하고 그 다음에 상한가에 절반 매도고 요렇게. 요거는 나의 매매 기법이니까 방법이니까 그죠? 이거는 이제 여기가 전고점이니까 이제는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일 이후부터는 이제 여긴 또 위험한 자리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 또 더 간다는 신호가 있으면 또 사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이제 또 내려와야 기다려야지. 사 일 기다려 가지고 또 내려오면 또 사, 그때 다시 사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 어, 우리 한국알콜 상한가 어, 잘 수익 실현했습니다. 우리 저기 그 뒷동산님 말고 어, 뒷동산 전략매도 했고 한국인님, 그 다음에 뭐 어, 그, 샤샤핑크님 어, 다 수익 실현하고 한국알콜 알콜 손 털겠습니다. 어, 또다시 매수기에 한번 신호가 주, 신호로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이십 포인트 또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거는 수익 이렇게 예, 주죠. 그죠? 내보다 이십이 배 수익 먹었다는 분 <laughs> 뒷동산님 축하합니다. <laughs> 어쨌든 내보다 두 배 먹었디요 하는데 두 배 좋아요. 두 배 먹어도 좋아요. 저는 또 다른 것도 먹으면 되니까. 자, 또 한번 기다려 봅시다. 지금 또 이렇게 올 종목들 여러분한테 올려놓은 거 있죠? 보세요.